창원과 거제는 진해만과 진동만을 사이에 둔 근접 지역이다. 거제가 남녘 해안이라 더 따뜻한가 싶어도 그렇지 않았다. 거제 남부는 대한해협 난류가 스쳐 난대림 지역이라도 고향과 연초는 북부권이라 기후와 식생이 남부와 달랐다. 계룡산과 선자산과 북병산이 해풍을 가로막아 내륙과 마찬가지였다. 강수량은 창원보다 많아도 여름은 무덥고 겨울 추위는 창원보다 더한 듯했다. 바로 앞 단락은 엊그제 내가 남긴 봄 연사 아침의 한 단락이다. 윗글에 나타나듯이 거제 고현과 연초의 날씨는 더위나 추위가 창원과 엇비슷했다. 남녘 해안이라 겨울은 더 온화하거나 여름이면 서늘한 바람이 불 듯한데 그렇지 않았다. 오히려 내륙보다 겨울에는 추운 듯하고 여름에는 더 무더운 느낌이다. 같은 남녘 해안이라도 인접 도시인 통영과도 차이가 확연하게 났다. 3월 하순 주중 목요일이다. 내게 주어진 주간 수업이 모두 15시간이다. 하루 3시간씩 고루 흩어지면 닷새간 근무에 알맞으나 사정이 그러하지 못하다. 일과를 편성하는 부서에서는 선택형 이동수업이나 육아시간 등을 고려하다 보니 어느 특정 요일에 몰리는 경우가 있기도 하다. 나는 수요일과 금요일 등 수업은 2시간인데 목요일은 5시간이다. 주간 수업의 3분의 1에 해당한다. 여느 날과 다름없이 아침 이른 시각 교정으로 들어섰다. 나보다 먼저 출근한 이는 배운터 지킴이었다. 일선 학교에서 기능직으로 정년퇴직해 학교 언저리 일을 연장해 노후를 보내는 인생 이모작이었다. 같은 연초면 관내 오비마을에 원룸을 지어 임대업을 겸한다고 들었다. 집이 지하수가 석회질이라 일찍 출근해 교내 정수기에 물을 받아 식수로 마련하는 알뜰한 모습도 보았다. 배운터 지킴이는 커피포트에 물을 채워 자기네 근무 공간으로 이동했다. 막대 커피를 한 잔 들 모양이었다. 학교에서 밤을 새운 야간 방직 안씨는 곳곳에 출입구를 열어두고 국기를 게양해 놓았다. 안씨 노인은 새벽잠이 없어서인지 늘 현관문을 일찍 열어 내게는 고마운 분이다. 새벽같이 출근하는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내가 부임해오기 이전부터 문은 일찍 열었다고 했다. 교정 군데군데 몇 그루 동백나무는 붉게 핀 꽃이 저물어 갔다. 그루터기 주변에는 시든 꽃송이가 흩어져 지저분했다. 교정에는 동백꽃보다 먼저 피었다가 저문 꽃도 있었다. 지난해 연말부터 피어나던 애기 동백꽃이다.
매실나무 한 그루는 한동안 분홍매화가 피었다가 꽃은 저물었고 잎이 도드리하였다. 그 매화 꽃잎이 유난히 분홍색이라 복사꽃이나 살구꽃으로 착각할 정도였다. 현관으로 바로 들지 않고 교정을 서성이다가 이태 전 내가 떠나온 예전 근무지가 떠올랐다. 창원교육단지 여학교였다. 운동장은 천연잔디였고 가장자리 벚나무가 줄을 지었다. 너른 앞들의 정원수가 빼곡했는데 뒤뜰은 더 잘 꾸며져 있었다. 분수 연못과 아름드리 소나무와 유실수들이 자랐다. 봄이면 매실나무를 비롯해 살구나무, 복사나무, 모과나무 등에서 화사한 꽃을 피웠다. 떠나온 창원의 학교는 수목뿐만 아니라 풀꽃에서 피는 여러 가지 야생화들도 볼 수 있었다. 심어 가꾼 것이 아닌 절로 자라는 들꽃이었다. 한겨울에 광대나물이나 봄까치꽃이 피운 꽃을 보았다. 할미꽃이 저물면서 이맘때 보도블록, 틈새 핀 제비꽃이나 괭이밥꽃도 볼 수 있었다. 노란 민들레꽃은 지천으로 피어났다. 근무 중 틈내어 뒤뜰로 내려서서 눈높이를 맞추고 글감으로 삼았다. 교육단지 여학교를 회상하며 연사 교정을 거닐었다. 운동장 가장자리 벚꽃은 만개하지 않았다. 앵산으로 뻗어가는 건너편 산등선 성능봉 아래는 주중 내가 머무는 연사마을이었다. 앞들 물이 맑은 분수 연못에는 가느다란 물줄기가 솟아올랐다. 연못 주변 단풍나무 그루터기 주변에 봉긋한 튤립 꽃망울이 눈길을 끌었다. 꽃은 활짝 피었을 때보다 꽃망울이 더 아름다울 때도 있다. 21년 3월 25일 연사화실 여산 주오동.